1억으로 시작해서 5%의 연 수익률은 10년 뒤에는 3억 2천만 원, 20년 뒤에는 6억 8천만 원이 생깁니다. 다음 10%의 연 수익률은 10년 뒤에는 4억 6천만 원, 20년 뒤에는 14억 원이 생깁니다. 다음 15%의 연 수익률은 10년 뒤에는 6억 8천만 원, 20년 뒤에는 30억이 생깁니다. 다음 20%의 연 수익률은 10년 뒤에는 8억 2천만 원, 20년 뒤에는. 안녕하세요, 우스입니다. 요즘에 유튜브에서 1억을 빨리 모아야 하는 이유라는 컨텐츠가 많이 보이죠? 저도 1억을 빨리 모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 동의하고 많은 유튜버 분들이 좋은 얘기를 해주세요. 근데 영상을 보다 보면 설명은 다 좋은데 1억을 아직 모으지 못하고 앞으로 모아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영상을 시청한다면 이해가 어려울 것 같고, 1억을 모은 사람의 입장에서 봐도 잘 이해가 안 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해가 잘 가게끔 복리 효과를 같이 설명드리면서 아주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릴게요. 네, 그러면 먼저 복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복리는 저희가 만약에 적금이나 예금을 해서 지금 1200만 원을 모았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주식이나 뭐 투자나 예금이나 뭐 어떤 형태로든 저희가 투자를 해서 5%의 연 이율을 받았어요. 그래서 1260만 원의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됐어요. 이게 이제 저희의 저축액이 되거든요. 1260만 원을 넣고 여기에 저희가 더할 1200만 원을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2460만 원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이게 또 다시 저희가 5%의 이득을 얻었다면은 2583만 원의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2년이 끝나는 시점, 이제 3년 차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2년이 끝나는 시점에는 저희가 2583만 원이 나오게 된다. 이게 바로 복리의 효과라는 거거든요. 잘 이해가 안 가시죠? 그래서 제가 더 설명하기 쉽게 알려드릴게요. 이게 복리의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랑 다를 바 없는 그런 계산식이고요. 저희가 월에 100만원씩 넣게 되면은 1년에 1200만원이죠. 그래서 1200만원씩 결과값에 1200만원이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또 5%에서 이 금액이 나오고, 여기서 또 1200만원을 추가하고, 그 다음에 또 5%의 이득을 보면 또 이렇게 돼서 계속 이렇게 반복되는 거예요. 이거를 복리의 효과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표는 이제 1년차 월에 100만원씩 저축을 해서 1200만원을 만드는 사람으로 가정했을 때 연간 수익률이 5%일 때를 가정했을 때의 복리 효과를 계산한 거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40년 후에는 15억이 달성하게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0원에서 15억을 만들려면 연 5%씩 40년이 걸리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아직도 복리의 효과, 이 복리의 효과를 잘 체감을 잘 못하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40년 동안 적금을 월 100만원씩 해서 나오게 되는 금액과 복리 효과로 나오게 되는 이 금액, 그 차이를 한번 알아볼게요. 자, 100만원씩 넣고 그 다음에 40년 그리고 아까 똑같이 연수익률 5%에서 비과세로 할게요. 그렇게 하면은 9억을 벌 수 있거든요. 40년 동안 9억 6천만원. 근데 복리 효과를 하면은 15억이 나옵니다. 약 40%에서 50% 더 먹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복리 효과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연간 월 100만원씩 저축하는 사람이 연간 5% 혹은 10%, 15%, 20% 이렇게 버는 수익률을 한번 알아볼게요. 연간 5%의 수익률을 꾸준히 내는 사람은 40년 뒤에는 15억이라는 금액이 달성되고요. 1억을 모으는 시기는 약 7년쯤 됩니다. 그 다음에 10%는 1억을 모으는 시기는 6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40년 뒤에는 58억이 나오게 됩니다. 벌써부터 차이가 심하죠? 아까 5%는 15억이었는데 10%는 58억입니다. 그럼 다음은 얼마나 클까요? 다음은 15%인데 1억을 모으는 시간은 대충 5에서 6년 정도 소요되고요. 40년 뒤에는 245억을 모으게 됩니다. 5%랑 15% 차이를 한번 다시 볼까요? 245억이랑 15억 이렇게 차이가 크게 나기 벌써 시작했죠. 그럼 다음으로 20%는 1억을 모으는 시기는 5년 이쯤 되고요. 40년 뒤에는 1057억이라는 큰 금액을 만들게 됩니다. 이게 복리의 효과라고 불리는 겁니다. 이게 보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얻게 되는 거죠. 물론 이렇게 연간 20%, 뭐 연간 15%, 연간 10%, 연간 5%는 노려볼만 하죠. 근데 연간 20%를 하는 사람이 정말 없어요. 굉장히 힘들죠. 근데 그걸 해낸 사람이 이제 미국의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이 이렇게 큰 돈을 얻을 수 있게 된 거였고요. 그러면 우리가 1억을 왜 빨리 모아야 될까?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0원에서 1억을 만드는 기간을 월 저축액 100만원, 즉 연간 1200만원으로 연 5%를 수익 낸다고 했을 때 걸리는 기간은 7년, 10%는 6년, 15%는 5년, 20%는 5년 걸리게 됩니다. 그럼 이 기간 동안 1억으로 시작하는 사람은 얼마의 수익을 얻게 될까요?
그래프를 보시는 바와 같이 작게는 1억 8천만 원에서 2억 9천만 원의 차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 1억을 모으는 동안 1억을 모은 사람들은 더 큰 격차를 벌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복리의 효과 혹은 부의 격차가 가속화되는 1억을 빨리 모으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부터 드디어 우리가 1억을 모았을 때 아까와 똑같은 조건인 월 100만원 저축, 연 5에서 20%의 수익률을 올리면 어떻게 되는지 엑셀표를 보겠습니다. 1억으로 시작해서 5%의 연 수익률은 10년 뒤에는 3억 2천만원, 20년 뒤에는 6억 8천만원이 생깁니다. 다음 10%의 연 수익률은 10년 뒤에는 4억 6천만원, 20년 뒤에는 14억 원이 생깁니다. 다음 15%의 연 수익률은 10년 뒤에는 6억 8천만원, 20년 뒤에는 30억이 생깁니다. 다음 20%의 연 수익률은 10년 뒤에는 8억 2천만원, 20년 뒤에는 무려 65억이 생깁니다. 보기 쉽게 결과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복리 효과에서 1억을 빨리 모아서 시작하는 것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투자 시간입니다. 복리는 금액 곱하기 시간 곱하기 수익률로 결과가 도출됩니다. 저희같이 일반 투자자들이 가장 높게 끌어올 수 있는 것은 금액도 아닌 수익률도 아닌 바로 시간입니다. 시간은 증권사의 투자 전문가들은 쉽게 여유 부릴 수는 없지만 저희같이 일반 투자자들은 시간을 가장 큰 무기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연 수익률이 높진 않더라도 처음 시작하는 금액이 크진 않더라도 꾸준함과 지속성을 가지고 시간을 이용하여 투자하는 사람은 결국에는 역사적으로 통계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1억을 빨리 모아야 하는 이유와 복리의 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사람의 돈의 욕심은 빨리 성공하는 것을 원하고 빨리 경제적인 자유를 취하고 싶어하고 부자가 되길 원하지만 부자들의 대다수는 빠르게 성공한 사람은 없고 천천히 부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즉, 부자가 되는 가장 빠른 길은 천천히 하는 것이 제일 빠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장점을 바로 알고 왜 우리가 돈을 저축하고 불려나가야 하는지 그 원리를 이해하신다면 가장 빠르게 부자가 되는 방법을 터득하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함께 계속해서 경제에 대해서 공부하고 경제적인 성장을 이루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